오늘은 우리가 시편 칠십오 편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칠십오 편 일 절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네, 시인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여기서 이름은 주님이 가까이 오신다. 하나님이 곧 오신다. 하나님이 곧 오셔서 구원하신다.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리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신 기적의 사건을 전파할 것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반드시 심판하리니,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신다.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네, 악인들을 심판하십니다. 오만하게 행하지 말고 교만한 목으로 아주 교만하게 그렇게 말하지 말라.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신다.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꺾으십니다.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네, 야곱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신 야곱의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시인은 노래합니다. 오늘 시편 칠십오 편은 교만한 목을 꺾으시고 교만한 사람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엄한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이 열왕기하 십팔 장에 보면은 십팔 장 십구 절 앗수르 왕, 이 앗수르 왕 산헤립 왕이죠. 이 왕이 이 신하 랍사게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유다를 위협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 앗수르 왕, 이 강한 제국이죠. 이 강한 제국이 이 유다를 포위하고 곧 집어삼킬 것처럼 달려듭니다.
이 앗수르 왕이 굉장히 교만하게 말하죠. 이 유다를 향해서 아, 유다, 아, 너희들은 형편없다. 아, 너희들의 이 국방력, 군사력은 정말 형편없다. 그것으로 뭘 하겠느냐 이렇게 비난하지요. 또 이 유다 히스기야 왕, 그는 이 유다를 구원할 수 있는 힘이 전혀 없다. 왕에게 전혀 그런 게 없다. 어, 이렇게 선포하죠. 또 그리고 이 앗수르가 주변에 수많은 나라들을 다 멸망시켰다. 신의 뜻으로 멸망시켰다. 이 앗수르 왕을 당해낼 나라는 아무도 없다. 이렇게 또 의거합니다. 심지어 유다를 멸하러 온 것도 이 신의 뜻으로, 하나님 뜻으로 너희를 멸망시키러 왔다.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 아주 교만하게 말합니다. 자기를 과시하고 자기가 이 신의 뜻을 빌어서 열방을 멸망시켰고, 그리고 이 남유다는 형편없는 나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다는 이방에 늘 시달린 민족이 유다 민족이죠. 그 많은 외세 속에 살아온 민족이 이스라엘입니다. 이 땅의 교회에도 많은 제국들에 의해서 시달릴 수 있습니다. 교회 역사는 박해 역사지요. 그리고 우리 성도들도 이 땅의 험한 권력 틈 속에 살아가기가 정말 힘듭니다. 이 거센 이 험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이 힘있고 부하고 이 강한 자에 의해서 성도들은 참으로 많이 시달릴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위협을 당하고 계십니까? 어떤 누가 여러분을 위협하고 있습니까? 아, 여러분은 어떤 일 때문에 이 공포를 느끼십니까? 우리가 이 공포, 두려움, 이건 참 믿음의 삶과는 반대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를 삼백육십육 번 말씀하셨지요. 그 정도로 인생에 두려운 일이 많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 앗수르 왕에 의해서 위협적인 목소리를 들을 때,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정말 두려운 일이 발생할 때 어떻게 하시렵니까? 우리는 이 히스기야 왕이 성전에 가서 기도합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우리는 지성소의 기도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지성소지요. 십자가의 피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신 그리스도의 사하심, 용서하심의 은혜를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갑니다. 이 히스기야 왕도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합니다. 성전에 올라가서 그리고 그 위협받은 편지, 그 내용 그대로 하나님 앞에 펴놓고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왕폐하게 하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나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만든 것 나무와 돌뿐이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히스기야의 기도입니다. 이 위협받은 그 내용 그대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앗수르 왕의 손에서 유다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구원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야훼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만방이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위협을 당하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근심하고 이런 것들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런 것들 앞에서 눌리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성소의 기도입니다. 성소의 기도입니다. 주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고 이 죄 용서함 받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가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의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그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멸하실 것입니다. 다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 기도가 응답되어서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는 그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다. 유다를 둘러싸고 있었던 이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하나님의 사자가 침으로 다 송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한 방에 끝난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하시면은 한 방에 다 끝나는 일이 일어나지요. 우리 삶에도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고 시달리게 하는 많은 악한 세상의 권력들, 또 여러분 시달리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또 여러분들이 두려움을 느끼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자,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지성소의 기도, 성소 안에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우리가 이를 통해서 주의 영광을 선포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기적의 손길을 펼쳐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갑시다. 그래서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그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고 평강을 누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여러분 가정에 가득 넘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세상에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많은 두렵게 하는 것들로부터 우리는 잠잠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모든 악한 것으로부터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고 우리를 강하고 굳건하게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의 구원하신 은혜가 주님의 속에 가정마다 넘쳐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